세상을 위한 좋은 변화. 한 사람에게서 시작되어 지역의 경제 생태계까지 변화하는 선순환의 과정. 어렵게 느껴지나요? 지금 그 과정을 소개합니다. 이 가정은 소득이 낮아 생계 유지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글로벌 임팩트 직원이 찾아왔네요. 한 가정의 문이 열리면서 이 마을에는 어떤 변화가 시작될까요? 마을 사람들과 글로벌 임팩트가 함께 모여 뭔가를 논의하고 있네요. 주민들은 스스로의 경제 자립을 위해 적극적으로 회의에 참여하고 글로벌 임팩트는 이를 실행할 수 있도록 필요한 부분들을 계획하고 지원합니다. 작업대에서 열심히 수공예품을 만들고 병아리들에게 모이를 주고 옥수수를 심으며 현장에서 생기는 고민도 글로벌 임팩트와 함께 해결해갑니다. 수확기가 되면 어마어마한 양의 옥수수가 달리겠죠. 글로벌 임팩트는 자본과 기술력이 부족한 주민들을 위한 발판이 되어줍니다. 주민들이 사업 초기에 필요한 자원을 제공받고 창출된 수익의 일부를 되돌려줌으로써 책임감을 높이고 지속적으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죠. 그리고 이를 통해 더 많은 주민들이 경제활동에 참여할 수 있게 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주민들은 함께 성장하며 자립심과 성취감을 경험하게 됩니다. 와, 옥수수가 잘 자랐네요. 이 많은 옥수수를 어떻게 팔면 좋을까요? 수확물을 안정적으로 판매할 수 있도록 주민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행합니다. 글로벌 임팩트에서 운영하는 사회적 기업을 통해 옥수수가 사료가 되었네요. 양계조합과 시장에도 판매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원이 부족한 양계조합은 엠에프아이를 통해 양질의 옥수수 사료를 구매하여 튼튼한 닭도 키울 수 있고요. 이처럼 글로벌 임팩트는 협동조합과 엠에프아이, 그리고 사회적 기업이 주민과 함께 연대하고 협력함으로써 지역경제 생태계가 활성화되도록 돕고 있습니다. 처음엔 아무것도 없던 마을에 생기가 돌고 아이들이 미래를 꿈꿀 수 있게 되는 변화의 과정. 이 이야기는 글로벌 임팩트가 함께하는 전 세계 사업국의 이야기입니다.
개인의 변화가 지역의 변화를, 나라 전체의 변화를 가져오기에 지속가능한 경제활동을 통해 지역사회의 주민 모두가 웃을 수 있도록 글로벌 임팩트는 오늘도 한 가정의 문을 두드립니다. Empowering People, Transforming Community, 굿네이버스 글로벌 임팩트 파운데이션.